안녕하세요. 집중교육 제13교시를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페더 사용과 불투명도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캔버스를 만들어야죠. 새로운 캔버스를 만들었습니다. 600에 400 캔버스를 만들고, 다음은 레이어에서 레이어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레이어를 추가하고, 이번엔 선택 도구 상자에서 선택 도구에서 원형 선택 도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정원을 그립니다. Shift를 누르고 드래그해서 정원을 그리죠. 정원을 그렸으면 이번엔 색상을 선택합니다. 색상은 본인들의 좋아하는 색상, 아무 색상이나 선택해도 관계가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색상을 칠합니다. 브러쉬를 이용해서 칠해도 되지만 빨리 칠하기 위해서 페인트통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란색의 원을 그렸습니다. 자, 컨트롤 D를 눌러서 점선을 지어주고요. 이번엔 다시 레이어를 하나 추가합니다. 이를 추가하고 이번에는 또 원형을 이 안에다 Shift를 그리고 또 하나 그립니다.
그렇게 딱지 긁었어.
자, 그리고
맞춰놓고.
적당한 위치에 놓고요. 이번에는 이 전경색을 흰색으로 바꿔서 놓고 여기에 흰색을 칠합니다. 다시 페인트 도구로 흰색을 칠했어요. 그래 칠했는데 포스팅 내용과는 달리 지금 현재 여기에는 이 패드 값이 하나도 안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둥근 원이 다시 생겼습니다. 다시 되돌아가서 패드 값을 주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선택 도구에서 원형 선택 도구를 선택하고 옵션에서 페더를 15를 주겠습니다. 15를 주었습니다.
그러고 원을 그리겠습니다. 자, 원이 그려졌습니다.
어머니 어디 병원 갔어요?
여기에서 이번엔 하얀색을 선택하고 다시 하얀색을 칠해줍니다. 자, 아까 좀 전에 패드 값을 주지 않은 원과 패드 값을 준 원과 이렇게 다른 점이 보이죠? 그래서 점선을 지우고요. 여기서 이제 이 하얀 레이어를 불투명도를 줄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줄여 봅니다. 그죠? 이렇게 줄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원형이 입체형으로 이렇게 보이죠? 이게 빛의 효과입니다. 이 시간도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